단순하게 얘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되다 보면 다운스윙 할 때 미는 게 아니라 얘를 틀 수가 있거든요.
네.
이렇게. 이렇게. 근데 얘가 이렇게 되면 얘를 감춰놓고 이렇게 밀을 수밖에 없어요.
아,
그럼 블럭 되는 거예요. 몸이 다 막혀 있다.
네네.
그러면 손목이 돌아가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공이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공이 맞기 때문에 훅이 나는 거거든.
그리고 뒷땅이 많이 나겠네.
네, 풀려 맞는 공들이죠. 조금 더 한번 백스윙 테이크어웨이 해볼게요. 자, 이 위치에서 이런 느낌인 거죠. 그러면 딱 잡았을 때 뭔가 여기가 좀 이렇게 공간이 느껴지죠.
음, 네.
이건 뭔가 꽉 차 있는 느낌.
네네네.
여기가 뭔가 이렇게 공간이 느껴진 느낌.
음,
이 밸런스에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틀어주면 되는 거거든.
네.
근데 얘가 꽉 차 있는 느낌이 나면 이렇게 된단 말이지.
네.
그럼 여기가 열린 게 아니잖아요.
네.
이 상태에서 여기가 빠져줘야 되는데. 잘했어요. 요 느낌은 아주 제가 원하는 쪽에 가깝다라는 얘기죠. Takeaway 이미지가 아예 다른 느낌이죠. 차이 좀 보이시나요?
음, 어깨에서부터, 어깨에서부터 차이가 확 나는 것 같아요.
좀 더 뒤에서 봐도 네, 뭔가 이쪽 라인은 조금 더 이런 이미지가 좀 있고요.
여기가, 네.
상체가 좀 더 이쪽에 돼 있고, 얘는 조금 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감는, 쟤는 조금 이런 이미지.
네, 네. 네. 네.
이 차이만 좀 이해하시면 이 척추 라인도 조금 더 얘는 좀 이런 이미지라면 얘는 조금 좀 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느낌인 거죠.
음, 네. 네네.
그랬을 때 훨씬 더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되는 느낌과 얘는 조금 더 이렇게 보고 있는 느낌인 거죠.
음,
여기 공간이.
네. 이 옷 라인을 봐도 달.
그러네요. 네.
<laughs> 얘는 일자 라인이고 얘는.
벌써 얘는 다운스윙 할 때 이 어깨를 기대려고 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모양 자체가 좀 다르죠.
음, 네.
얘는 굉장히 그러니까 상체로 딛는 느낌.
기울어져 있어요. 네. 네.
얘는 좀 더 코어 쪽으로 가는 느낌.
음,
그러니까 좀 더 완만한 느낌, 얘는 가파른 느낌. 그러니까 몸이 전체적으로 열려서 빠져나가는 이미지가 얘는 조금 왼다리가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 얘는 좀 더 배가 틀어져서 공이 맞는 느낌으로 바뀌는 거죠. 저는 그러니까 스윙 패턴을 놓고 보면은 이게 훨씬 더 확률이 좋다라는 얘기죠.
네.
이거를 계속 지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자, 여기가 꽉 채우는 느낌, 얘가 감춰진 느낌.
네.
그러면 이 라인 자체가 이렇게 가느냐, 이렇게 가느냐의 차이죠.
음,
이렇게 움직이느냐, 이렇게 움직이느냐 차이잖아요.
네네네.
요 라인이 이렇게 가느냐, 이렇게 움직이느냐 차이죠.
네.
그러면 이 느낌에서 계속 백스윙을 끝까지 가면 백스윙에서 왼쪽 어깨가 우측 무릎 라인으로 이렇게 꽈져서 들어오잖아요.
네.
근데 이 움직임은 아무리 어깨를 많이 꽈도 왼쪽 어깨는 항상 왼쪽 무릎 라인 밑에 있어요. 이 라인에 있잖아요, 여기.
네.
근데 이렇게 되면 왼쪽 어깨가 우측 무릎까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죠. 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만 되풀어주면 된다. 그렇죠? 잘하셨어요. 엄청 어색하죠. 왜냐하면 기존의 패턴이랑은 반대니까. 이걸 하셔야 다운스윙 할 때 왼쪽으로 딛기가 더 쉬워집니다. 몸을 열면서 딛는다는 표현을 써요, 그거를. 나이스 샷. 좋아요.
뭔가 시원해지는.
아주 훌륭해요.